냉장고 들어왔다, 냉장고.
저기 냉장고 배달 왔어요?
어, 냉장고 왔어, 냉장고.
야, 황도에 냉장고 배달이 왔습니다. 잠깐, 여기 내려간 길 맞아요?
아, 급하니까 내려가는 거야.
<laughs> 이거 조심해야겠어요. 조심해, 조심. 응. 어, 신발도 왔네? 장화?
아,
어. 야, 저기. 야, 이거 장화 이쁜 거 같네. 신발도.
아우, 280이야.
야, 이거 너무, 너무 큰데요?
280은.
오늘 쇼핑하러 이장님이 나오셨어요. 자, 쇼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빨리 좋은데.
아우, 빠르트. 어우, 평상인데요?
아, 좋아, 좋아. 냉장고, 냉장고.
어. 황도에 냉장고가 왔습니다. <laughs> 냉장고 포인트.
어, 진짜 냉장고야.
이야. 콤프 달려있어요? 아, 뚜껑 없네.
아, 고장났네.
저기 그때 TV 보니까 냉장고로 저기 보트 만들어가지고 <laughs> 낚시하시던데 <laughs> 어떤 분이. 형님, 이거 낚시배 만드시죠?
낚시배?
예. 우리도 냉장고 낚시배 만들죠. <laughs> 그때 보니
아, 뚜껑이 없네.
뚜껑 어디다 갖다 바로 <laughs>
디지털 입체 냉각 시스템인데.
엄청 실망하신 우리 이장님.
아이, 뭐, 쓸만한 거 있을까, 이거?
반신욕. <laughs> 냉장고 반신욕 어떠셔요?
수납장.
왼쪽은 여기는 냉탕, 오른쪽은 온탕.
에이,
엄청 실망하셨습니다. 냉장고. 그 신발 또 있어요, 장화.
오, 이거는
저 밭에 일할 때 그 앉는 의자네요. 엉덩이. 엉덩이 쿠션. 좋은데요? 새 건데요?
응.
오케이, 득템. 아!
이게 어떻게 하는 걸까 이게?
다리 끼는 거 양쪽 발.
양쪽 발에?
예, 양쪽 발 끼, 예, 그대로. 그 양쪽 발을 이쪽에다가요. 여기, 여기 이렇게 뒤로 거꾸로. 그치, 그대로 뒷발부터 넣어보세요. 예, 앉아서요.
앉아야 돼요. 아, 앉아서.
예, 그렇죠, 그렇게. 그 다음에 올리시는 거예요. 예, 허리까지. <laughs> 잠깐, 위치가 반대 같은데. <laughs> 아, 맞긴 맞는데?
맞아?
네, 근데 왜 앞으로 나와?
이거 아니야?
<laughs> 그거 박치기 하실 것 같아요, 이제. <laughs> 이장님, 반대 같습니다. 뒤로.
아니야?
<laughs>
에이, 좀 알려주면 바로 알려줘야지.
아이고, 아유, 돼지 소리가 나. 아, 반대로 안, 아, 그렇게 했었네. 아니, 아까 그 상태 돌리면 안 됐나요? 아까?
안 돌려가지.
아, 언제 거시기 해요. <laughs> 야, 그거.
근데 내가 이걸 쓸 일이 있나?
그럼요. 산에 그, 저희의 등산 다니다가 힘들면 앉으시면 되죠. 항도야 이리야 하면 딱 됐네요. 예. 저기, 할아버지, 할머니. <laughs> 황도 할머니입니다.
어우, 딱 깔맞춤이야.
어우, 새거다, 그거. <laughs> 신발이 날라갔어. 어우, 조심하세요. 자, 쇼핑 또 득템.
또 있어.
신발 그 똑같은 짝 같은데요, 아까?
한 짝이야, 한 짝.
한 짝이에요?
됐어.
달래야, 너도 쇼핑 왔니? 달래야? 자세, 와, 개멋져. <laughs>
이건 나무가 없네.
아, 저기 있다.
아, 나무 저거, 예, 여기 많이 있네요. 여기 밑에요. 방부목. 와, 비싼 나무 떠내려왔네요. 이건 뭐지? 이거 못 먹는 건가요, 이거?
아, 이거 배탈 나요.
우유같이 생겼는데? 이거 먹으면 왠지 119 다 할 것 같은 느낌. 가져가면 쓸모 있을 것 같아. 말려가지고요.
좀 많이 미끄러워요, 이거.
조심하세요. 와우! 득템! 미역 아니에요. 야, 나 왜 이렇게 못 봤지? 조금 전에? 걸로 왔는데 저?
미역?
야, 미역 귀 봐. 오! 귀 진짜 맛있겠는데요?
음. 오늘, 오늘 이거 미역국.
와, 신선하다. 돌미역이 완전.
좋은데. 오늘 미역국.
와.
저녁에.
오늘 미역국, 오케이. 요번 생신 때 미역국 못 드셨잖아요. 밀짚 모자. 어떻게, 아우. 저 멀리서 보여드리면요. 이장님이, 야, 화보다. 달래 왜? 뭐라고? <laughs> 야, 화보다, 화보.
오늘 득템.
오늘 득템 많이 하셨어요.
나무만 갖고 오면 되네.
수염 아니면 가발 같습니다. <laughs> 황도 패션. 어우, 머리띠. 와우! 오, 뭔가 달라요. 색다르다. 어우, 어우. 구독자님들이 반했을 것 같아요.
음.
야, 이장님이 언제 이거 쓰레기 다 주워서 또 저쪽 다 모으시고 좋은 일 하십니다.
자.
냉장고는 포기하시는 거예요?
냉장고는 쓸모가 없어. 또 있어.
나무, 저게 두꺼운 거 저런 게 비싸더라고요.
여기 나무 있어, 이거.
그거 조심하세요. 지금 밟고 있는 게 다 미역이죠? 아닌가?
아니, 이제 이거는
김. 김 아니, 김?
이게 파래.
파래.
내가 못 먹어, 지금. 그래서 못 먹어요, 지금.
달래야, 너 거기서 뭐해? 개 잡아먹어? 야, 개 잡아먹어? 달래가 사라졌네.
이 정도면 뭐.
오늘 득템 많이 하셨어요.
예.
장화 두 컬레, 모자, 그리고 엉덩이 <laughs> 의자, 저거 뭐야?
아이고,
그 곰팡이 실었어요.
곰팡이가 아니고, 아이, 저 기름이 묻었어.
아, 기름, 아이고, 그거 쓰지 마세요. 괜히 머리카락 오염돼요. 아까운 냉장고. 냉장고 잘못 왔다고 택배 저기 용왕님한테 다 전화 좀 하세요.
아, 이거 돌려보낼 거야, 이거. 저기에서 반품 처리.
다시 반품이요? 어떻게 문짝만 떼어서 보내줬대요?
아이고.
아, 미역. 아, 최고. 오, 이거 그건 제가 드릴게요. 미역은. 미역. 와. 야, 메다급인데요? <laughs> 저 이장님, 저 쇼핑하러 새로 오신 손님이 계시는데요? <laughs> 저기 절도해 가시는데 몰래?
아, 그
그 누구신지 <laughs> 슬리퍼 훔쳐 가시는데요? <laughs> 저 계산하셨어요? 계산. 계산하셨어요? 저기 계산.
나오면 안 되는데.
어떻게 할까요?
나오면 안 되는데. 괜찮은데?
야, 짝 맞췄네. 어떻게 그것도.
어휴, 괜찮네요, 이거.
그러니까요, 짝.
네, 이거는 자빠져.
야, 자빠져.
이게 얘는 괜찮은데 얘하고 높이가 안 맞아서.
괜찮대요. <laughs>
괜찮아. 힙!
오케이, 팁. 야, 이거 소문나겠는데요? 쇼핑하러 사람 많이 오겠는데요? <laughs>
자, 오늘 성공했어요, 성공했어.
저기, 예, 아이고.
아, 저 또 있어, 참.
야, 저기에 나무 엄청 많다. 제가 하나 그거 들고 갈게요.
아니, 저기다. 이거 지금은 아니고 말려서 가죠, 이거.
예. 그쵸, 무거워요. 물 지금 가져가기에는.
이거만 해줘요, 이거. 장화.
네네.
균형이 안 맞아. 무겁다.
다행이다. 저거 언제 갖고 올라가나 걱정했는데 저기다가 놓고 가신대요. <laughs> 차, 이거는 내가 <laughs> 발차기. 발차기. 발 한 짝 들고 갑니다. <laughs> 얘 항대야, 너 언제 거기 있었니? 발 높이 올라가죠. 이야! <laughs> 이야! <laughs> 미역.
이거만 가져가.
네. 아유, 오늘 득템. 이거 나무 그동안 다 모으신 거예요?
네.
와, 많이 모았다. 와, 진짜 많이 모으셨어요.
네, 저녁에 뵙죠.
저녁에 뵙겠습니다. 슝.